어서 와요. 감시관 홍시영이에요. 특수 잔해 쪽은 당신들의 대장인 트레이너가 무사히 회수했어요. 이걸로 안심하고 계획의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군요. 그런 의미에서 당신도 다음 작전 구역으로 이동을 해줘야겠어요.
홍시영님, 실례가 안 된다면 홍시영님이나 김기태님이 말씀하시는 그 계획이라는 것에 대해 알고 싶은데요. 호기심이 생겨서.
당신은 알 필요 없어요. 너무 쓸데없는 것에 호기심을 가지면 에잇 해버릴 거예요.
제가 알아서는 안 되는 내용인가 보군요. 알겠어요. 쓸데없는 호기심을 버릴게요, 홍시영님.
그래요. 그래야 착한 개죠. 그럼 이 길로 저기 있는 유니온 쪽의 요원인 선우란 요원에게 가서 지역 이동을 부탁하세요. 구로는 신서울 내에서 가장 넓은 규모의 봉쇄구역이죠. 아직까지 빈번하게 차원종이 출현을 반복하고 있어서요. 한마디로 지금까지보다 더 어려운 임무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란 얘기예요. <laughs> 파이팅이에요. 죽지는 말라고요. 아직 당신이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 그럼 이 길로 선우란 요원을 찾아가서 지역 이동을 해주세요. 전 언제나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요.
달릴까 말까. 응.
선우란님 맞으신가요?
맞아. 나는 선우란 라이더지. 지부장님의 명령에 따라서 너희의 지역 이동을 서포트하기로 했어. 너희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모르셔도 돼요. 저는 하찮으니까요. 그보다도 어떻게 하면 지역 이동을 할 수 있을까요?
나의 에마, 헥사부사의 뒤에 타면 돼.
이게 헥사 부사로군요. 아주 근사하게 생겼네요.
칭찬 고마워. 헥사부사도 기뻐하고 있어.
저 선우란님, 제가 헥사 부사를 쓰다듬어 봐도 될까요?
My pleasure. 얼마든지. 헥사부사도 좋아할 거야. 특히 머리 쪽을 쓰다듬어주면 좋아해.
그렇군요. 앞으로 잘 부탁해, 헥사부사.
내 헥사부사에게 이렇게 잘해준 건 네가 처음이야. 뒤에 타, 프리티 걸. 이 언니가 천국을 보여줄게. 이 녀석은 헥사부사. 오토바이가 아니라 야수지.